전설의 4호선 스포를 했던 IP 118235, 그리고 계속 저 IP로 글들이 올라왔지만 글쓴이는 이렇게 남기고 사라졌죠. 염액이 오면 오려 했으나 진짜 스포라서 나를 사칭한 스포가 남발될 수 있다. 스포는 여기까지 하고 앞으로 충격 0표 4호선 이야기하는 스포가 있다면 그건 다 가짜다. 지읒 이응은 최종 커플 성공한다. 단 지영인지 지원인지는 알아서 판단해라. 그리고 마지막에 한 번 더 강조를 했어요. 기억해. 앞으로 충격 0표 4호선 언급은 가짜다. 118235 IP가 KTIP라는 댓글도 달렸어요. 아무튼 이런 가운데 10화 스포가 올라왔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민규와 이수 소파신 대화 많이 편집됐다. 이수가 확신 가진 이유가 있다. 9회 기준 확실히 이수는 맞다. 대화 내용 풀면 잡혀갈 수 있으니 그건 못 풀고 자기도 그 내용을 다 편집으로 자를 줄은 몰랐다라고 합니다. 10화는 예고에 나온 내용인데 민규와 지영 비공대랑 감자깡, 놀이공원 데이트, 결의 주미 그리고 후신지민이라고 언급하고 있어요. 민규가 또 여지 주니까 꽁냥거린다는 말까지. 현재 댓글 반응은 아무도 없으면서 여지를 주니까 김지영도 헷갈리고 귀지영 너도 헷갈리고
규지영 멸망 크크크크크.
민규 여지남이야? 대화 내용 존나 궁금하네.
비공개로 규지영 끝날지 궁금 크크.
또 편집 때문에 이수 빡쳐서 사진 푸는 거 아니냐 크크크.
이런 좆같은 기분 처음이네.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